너무 예쁜 아이들, 오늘 이렇게 아이들 한번 영상에 보시고요. 오늘 요로 아이들 영상에 담으려고 합니다. 요 아이들 세트 세트 한 아이들인데요. 너무 예뻐요. 우리 다육마님들 요거 보시면서 힐링하시고요. 때로는 요즘 요렇게 추울 때 다육이 화분 구매하셨다가 봄날이 되었을 때 어, 다육이 많이 데리고 오실 때 요런 곳에다가 예쁘게 식재하시면 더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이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아이는 어, 백사십일 번입니다. 요 백사십일 번인데요. 요 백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어, 새가 매력적이고요. 그리고 어, 이 화분 같은 경우는요, 가, 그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요. 우리 다육마님들 혹시 어, 나는 요즘 팔목이 아파, 때로는 팔꿈치가 아파 하시는 분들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너무 가볍다고요. 그리고 유약이 많이 안 발려져 있고요. 구멍, 어, 다리도 잘 되어 있지만 여기 구멍도 잘 뚫려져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런 새 화분, 노란색도 있고요. 어, 파란색도 있어요. 그리고 예쁜 빨간색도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두시면 참 예쁠. 그리고 우리 다육마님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사각화분입니다. 사각화분. 그러면 사이즈를 한번 재봐야 되겠죠. 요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어, 구 센티미터가 되고요. 구 센티미터. 높이는 어, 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는 요런 화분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느 다육이를 심어놔도 굉장히 예쁠 그런 화분입니다. 사이즈도 좋은데다가 이런 건 사각 화분에다가 그리고 유약도 많이 안 발라져 있고요. 구멍도 아주 동그랗게 잘 뚫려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런데다가 가볍기까지 한 요런 화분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요런 거 하나 어, 사이즈도 좋고 가볍한데 요런 거는 어, 오천 원씩 합니다. 그래서 요거 백사십일 번은 네 개에 이만 원 합니다. 요거 백사십일 번 이만 원이었습니다. 네, 요 화분은 뽀글이, 뽀글이 화분이에요. 뽀글이, 뽀글이 화분인데요. 요거 너무 귀엽죠? 요런 화분들. 아유, 요거 좀 보세요. 요 다리굽이 너무 귀여운 앙증맞은 요 화분. 요런 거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화분 같은 경우는요, 팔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하는 요런 화분인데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 한 개당 사천오백 원씩 합니다. 요런 아이들 너무 귀엽지요. 그리고 유약이 전혀 안 발려져 있는 그런 화분인데다가 요 뽀글이 언니, 요 이 파마한 요 모자 쓴 것 같기도 하고 뽀글이 같기도 한 요, 아, 너무 예쁜 요런 화분, 요거 사천오백 원씩 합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이만 칠천 원에 합니다. 백사십이 번 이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요거 백사십이 번입니다. 요 백사십이 번 같은 경우는, 어, 뽀글이, 뽀글이 언니예요. 너무 귀엽지요? 활짝 웃는 요 미소. 요즘 코로나 시기 같은 요런 시기에 요렇게 활짝 웃는 우리 뽀글이 언니 너무 예뻐요. 요런 화분은 정말 우리 다육맘님들이 보시면 아우 너무 예뻐, 정말 너무 사랑스러워하는 그런 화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 뽀글이, 요 뽀글이, 요 노란색도 있고요. 요런, 어, 주황빛 나는 요 뽀글이 너무 예쁜 요 화분입니다. 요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어, 팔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굽이 너무 귀여워요. 어쩌면 이렇게 굽을 이렇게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굽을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 물구멍도 요즘 중국 제품이라고 물구멍이 이제 작지 않습니다. 물구멍도 동그랗게 이렇게 잘 뚫어 놨고요. 그리고 요 아이의 특징은 유약이 전혀 안 발라져 있어서 너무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물마름이 좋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볍답니다. 이제는 이제 많이들 건강을 생각하실 그런 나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무게감을, 아, 요, 요 정도, 요까지는 뭐 화분이라고 말씀하시지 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어, 우리 다육맘님들 많이 아프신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굉장히 가볍한 그런 화분입니다. 그러면 얼마냐고요? 가격이 중요하죠. 요거 한 개당 사천오백 원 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백사십이 번 세트로 해가지고 이만 칠천 원에 드립니다. 백사십이 번 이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요거 백삼십, 아니 백사십삼 번입니다. 요거 백사십삼 번인데요. 아, 너무 사랑스럽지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요런 화분은 정말 표현이 필요도 없고 말이 필요 없는 그런 화분입니다. 여기는 전체가 다 이렇게 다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포인트를 하나씩 이렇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색감도 예쁘고요. 그리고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더 눈에 확 띄고요. 그런, 어, 그리고 요거는 다 노-, 노출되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정사각형이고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어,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는 너무 표현들을 예쁘게 해주어서 포인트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구멍도 요 동글동글하게 다리를 아주 예쁘게 앙증맞게 해놔 주었고요. 그리고 물구멍도 좋고, 그 다음에 요것도 가볍다면서요. 요거는 뭐랄까 유약이 전혀 안 발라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즘 하도 유약 유약 하셔서 그런지 유약이 전혀 안 발려져 있는 그런 화분. 요거는 약간 빨간색 나는 그런 핑크색, 요것도 핑크색. 아우, 너무 예쁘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하늘색, 요거는 녹색 되어 있는, 아우, 다 하나같이 색감이 카메라랑 어쩌면 이렇게 똑같이 예쁘게 이렇게 나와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요런 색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노란색에 주황색, 요 색도 너무 예쁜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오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거 사이즈도 좋고 그 다음에 크기도 굉장히 좋은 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되는 요런 화분을 오늘 여기 다이카페에서 이만 칠천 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는 그런 가격입니다. 요거 백사십삼 번 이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네, 요 아이는 백사십사 번입니다. 어, 우리 행복상회예요. 행복상회. 중국 분들이 이렇게 행복상회를, 행복회상이래요. 행복회상. 행복상회인데, 음, 해상으로 돼 가지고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 놨네요. 여기 다리 좀 보세요. 다리도 있고, 요거 색깔별로 이런 식으로 하늘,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흰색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어, 우리 행복회상 <laughs> 행복상회가 아닙니다. 그런 화분인데요. 크기가 굉장히 좋아요. 요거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어, 팔 센티미터, 아, 노, 여기 내경이 팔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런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참 어떻, 어떻게 모든 아이를 심어도 요런 아이들은 정말 수제 화분 같아 가지고 굉장히 쓰기도 좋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모든 아이들은, 어, 화분이 굉장히 가볍한 그런 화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다육마님들 항상, 어, 다육이 화분도 그렇지만 다육이들도 이렇게 쇼핑을 해가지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놓으셨다가, 어, 다육이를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아, 나 오늘 뭘로 심어줄까, 어떤 옷으로 입혀줄까 라고 고민하시잖아요. 그럴 때 제일 많이 손이 가는 그런 다육이 화분들이 있어요. 요런 거 같은 경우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색깔별로 되어 있는데 오늘 여기 백사십사 번은, 어, 한 개당 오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이만 원에 드리는 그런 아주 저렴한 가격의, 어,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백사십사 번 이만 원이었습니다. 네, 요거 백사십오 번입니다. 제가 철화를 보고 늘 고슴도치라고 하는데, 어, 오늘 여기에 왔더니 <laughs> 고슴도치 화분도 있습니다. 아우, 요거 너무 귀엽죠. 그리고 약간 요거는 프릴이 있는 그런 아주 모양을 가지고 있는 요런 화분. 아, 너무 예쁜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동그란 원형인데요. 원형이, 어, 다리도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프릴 되어 있는 요 고슴도치 화분. 여기는 무당벌레, 그리고 여기 버섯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비도 있고 이런 빨간색, 그다음에 예, 노란 흰색의 우리 고슴도치 너무 예쁘게, 너무 예쁜 표현을 이렇게 해주었어요. 요거 하늘색, 우리 진짜 손녀 손자 있는 우리 다육마님들이 계시다면 요런 아이들을 진짜 진열해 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어, 참 사이즈를 재봐야 되겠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 뭐라 할까요? 이게 팔 센티미터 되고요. 어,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약간, 어, 다리도 있고요. 구멍도 잘 뚫려져 있는 요런 화분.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오늘 여기 다이카페 사장님이 우리 다육맘님들을 위해서 착하고 저렴하게 이렇게 세트를 구성을 해왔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 백사십오 번 이만 원에 드리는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백사십오 번 이만 원이었습니다. 네, 요거 백사십육 번입니다. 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아이랑 너무 똑같은데요. 요 백사십이 번이랑 똑같은데 요거는 색감감이 있습니다. 어, 똑같이 뽀글이 언니가 너무 예쁘게 웃음 짓는 그런 아, 언니인데요. 요렇게, 어, 털모자를 쓰고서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활짝 미소 짓는 요런 모습. 근데 요거는 색감이 이렇게 뭐라 할까요? 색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연두색, 요거는 약간 유약이 발라져 있습니다. 요거는 핑크색, 여기 좀 보세요. 구멍도 다 똑같이 잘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여기는 하늘색, 구멍 잘 되어 있죠? 요거 노란색, 요거는 청색, 요거는 주황색입니다. 근데 요거 사이즈가 참 좋아요. 저도 요거 사다가 어, 심었거든요. 여기에다가 창을 심어 놓으니까 참 예쁘더라고요. 조그만데 요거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아이들, 어, 우리 다육마님들 혹시, 어, 창을 쪼꼬미 창들 요즘 많이 데리고 오시는데 창 같은 경우는 너무 큰 데다가 하셔도 괜찮지만 이렇게 조금 작은 데다가 심으셔 가지고 조금 키우셔 가지고, 어, 다른 데로 옮기시면은 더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 어, 백사십육 번 이만 칠천 원입니다. 한 개당 사천오백 원 되는 그런, 어, 화분인데요. 우리 다육맘님들 혹시 나는 요렇게 두 가지만 필요해 하셔도 요 두 가지, 어, 가져갈 수 있고요. 택, 여기는, 어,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고요. 오만 원 이하는 무조건 우리 다육맘님들이 부담하셔야 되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백사십육 번 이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네, 백사십칠 번입니다. 요 백사십칠 번은, 어, 사각 화분이고요. 어, 약간 롱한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어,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아, 내경은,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딱 보면 다육이나 모든 식물을 다 심어도 예쁘다라는 그런 아주 표현을 해 주었고요. 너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양 두 면이 다 똑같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돌담으로 되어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해 주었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삼면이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어, 표현을 해 주었고요. 요 밑에 뒤에 마지막 부분만, 아, 전혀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그림도 없고 돌담도 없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어, 화분입니다. 요런 거 흰색, 요거는 노란색이에요. 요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런 화분, 요거, 아이고, 요것도 빨간색인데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하늘색입니다. 좀 보세요. 너무 예쁜 사이즈, 농분 같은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우리 다육맘님들 정말 좋고요. 요거는 지금 돌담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다 구멍이 이렇게 약간 돌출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자연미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근데 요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요거, 어, 백사십칠 번 같은 경우도 한 개당 이만 원, 아니 오천 원에 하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백사십칠 번도 이렇게 세트를 구매하실 때에는 이만 원에 드리는 그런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다이카페 너무 예쁜 요 인형 화분들을 비롯하여서 이런 아주 저렴한 아이들까지 영상에 담아 보았답니다. 오늘도 다담다육이야기 영상 함께 해주시고 늘 다담다육이야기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